TV는 바보 상자라는 말 들어봤어? Latte는 말야. 요즘은 다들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더 많이 보잖아. 그런데 바보 상자라는 말처럼 정말 영상을 오래 시청하면 정신건강에 해로울까? 그 사실 I GOT IT에서 알려줄게. 우리 뇌에는 뇌로 들어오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회백질이라는 곳이 있어. 바로 우리의 기억, 감각과 관련된 일을 처리하는 아주 중요한 곳이지. 그런데 영상을 보는 시간이 길어질 때마다 충동을 조절하고 계획을 세워 일을 하고 감정을 조절하는 곳과 관련된 부위에서 이 회백질의 부피가 더 감소한대. 거기다 인지기능과 관련된 부위에서도 회백질의 부피가 줄어든다고 해. 회백질의 부피가 줄어들면 기억, 감각과 관련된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나 뇌졸중의 위험이 생길 수 있어. 특히 매일 2시간 30분 이상 영상을 시청하는 사람은 일주일에 1시간 미만으로 시청하는 사람보다 인지기능이 7% 정도 더 낮았고 치매에 걸릴 확률도 2배 이상 높다고 해. 아니, 그럼 유튜브를 끊으라고? 그게 가능해? 맞아. 영상을 아예 안 볼 수는 없지. 그 대신 하루의 시청 시간을 1시간 내로 줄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아. 그리고 대안으로 산책, 게임, 스포츠, 독서와 같이 다른 활동을 늘리는 것도 추천해. 혹시 지금 아무런 생각 없이 누워서 영상을 보고 있니? 당장 일어나서 좋아요, 댓글, 구독. 일단 스트레칭부터 해볼까? 요즘 자꾸 깜빡한다고? 그럼 정신건강의학과 또는 신경과에 가야지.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홈페이지에 병원 약국 찾기 HIRA 건강지도에서 정신건강의학과 신경과를 검색해봐.